진짜.
아, 마리아. 아, 삐졌어? 화 풀어.
나 화 안 났거든? 나가. 나 혼자 있고 싶어.
아, 미안, 미안. 내가 너무 놀렸지. 아니, 너 화내는 게 너무 귀여워서 그랬어.
그래, 그거. 난 그게 싫다고. 우리 곧 결혼할 사이인데 언제까지 나를 옆집 동생 취급할 거야?
아니, 동생 취급이 아니고.
아무튼 나가줘. 결혼도 안 한 여자 집에 막 들어오시면 안 되거든요.
아, 자꾸 밀지 말고. 아, 알았어, 마리아. 내일 봐.
아, 정말 모르겠어. 남자도 요셉도 결혼도! 아, 진짜. 아니, 내가 뭐가 귀엽다는 거야? 아. 처음 엄마가 결혼하라 했을 땐 사실 좀 당황했어. 그 상대가 옆집 요셉이라니 그냥 친구였는걸. 아, 나 요셉이 싫었던 건 아니야.
뭐? 친구?
사실 좀 멋있잖아.
응, 나?
아, 놀랬잖아.
아,
그보다도 내가 걱정되는 건 난 준비가 안 된 걸. 난 아직 귀여운 소녀. 남자를 모르지. 하지만 이제 곧 숙녀가 되지요. 난 아직 귀여운 소녀.
아, 마리아.
남자를 모르지.
마리아.
하지만 이제 곧 결혼해서 귀여운 아이의 엄마가 되겠죠. 요셉의 아이를 낳게 되겠죠. 근데 요셉은 내가 동생 같은 걸까?
아,
자꾸 귀엽다 하네.
아, 또 나가?
그래, 아까도 그랬었잖아. 메시아 얘기 나눌 때에 요셉 말했지. 메시아가 오신다던데 와서 우리 모두를 구하신다던데 언제쯤 오시려나. 내가 말했지. 어서 오시면 좋겠네. 우리 결혼해 아이가 태어나 자라면 그때는 오시려나. 뭐, 내가 뭐 잘못 말했어? 아, 왜 자꾸 요셉은 내 머리 마구 쓰다듬으며 귀엽다고만 하는 거야. 난 아직 귀여운 소녀. 남자를 모르지. 하지만 이제 곧 숙녀가 되지요. 난 아직 귀여운 소녀. 남자를 모르지.
하지만 이제 곧 결혼해서 아이를 낳고 또 나이를 먹겠죠. 내가 사는 동안 메시아 오시면 얼마나 좋을까.
여기 맞아? 여기 맞아?
맞아, 맞아. 마리아야지. 어서 들어가.
헉, 너희들은 누구니? 어디로 들어온 거야?
아, 마리아다, 마리아다.
맞아, 맞아. 마리아야. 어서 기쁜 소식을 전하자.
어떻게 내 이름을...
우리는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러 왔어요.
기쁜 소식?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분은 위대한 왕 영원히 다스리시리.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분은 높으신 주 온 세상의 메시아 그 이름 예수.
제가요? 어머, 어떡해, 어떡해. 나 할래요, 할래요. 메시아 빨리 만날 거야. 그치만 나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가능한가?
마리아, 마리아,
그치만 무려 메시아를 빨리 만날 수 있는데? 나 할래요, 할래요.
마리아,
그치만 나 아직 남자를 모르는데 생물학적으로 가능한가?
마리아 일단 진정 좀 하고. 그만, 그만 좀! 마리아, 정신 사납잖아.
죄송해요. 저 너무너무 감사한데 제가 아직 남편이 없거든요.
남편?
아, 그 요셉이라고 있기는 한데 우리가 아직 그런 사이는 아니라서요. 그렇지만 가능할까요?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렇다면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임마누엘 왕이 오네 메시아 메시아 그분은 위대한 왕 영원히 다스리시리. 임마누엘 왕이 오네 메시아 메시아 그분은 높으신 주 우리를 구원하시리. 들판에서 우리 양을 치고 있을 때 천사 나타나 알려주었네.
하늘에서는 영광 땅에서 평화. 메시아가 나셨다. 그분은 위대한 영원히 다스리라. 동방에서 우리 별을 따라왔다네. 왕의 나심을 알려주는 별. 메시아여 우리의 선물 받으소서. 경배를 받으소서. 그분은 위대한 영원히 다스리라. 그분은 높으신 주 우리를 구원하리. 임마누엘 왕이 오네. 메시아 메시아. 그분은 위대한 왕 영원히 다스리시리. 임마누엘 왕이 오네. 메시아 메시아. 그분은 높으신 주 우리를 구원하시리. 메시아 메시아 메시아.
엄마.
예수야, 넌 하나님께서 크게 쓰시는 사람이 될 거야. 정말로 크게 쓰실 거야.
예루살렘까지 가려면 슬슬 출발해야지. 예수야, 엄마 아빠 놓치지 말고 잘 따라와야 된다.
네, 아빠.